여러분 안녕하세요, 수박대장입니다. 자, 오늘 몇 가지 또 새롭게 들어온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릴게요. 자, 먼저 여기 보시면은 저희 매장에는 처음 들어왔는데 파충류 매니아 분들은 대부분 아시는 바로 그 친구죠. Red eye armored skink. 예, 요게 이제 보시면은 눈이 포인트입니다. 사실 눈이 빨간 건 아니죠. 눈 두덩이가 빨갛죠. 얘는 약간 노랗고 개체마다 약간 이게 또 스타일이 차이가 있나 봅니다. 눈뿐만 아니라 이제 등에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진짜 용처럼 뾰족뾰족한 이런 비늘, 요것도 이제 매력 포인트고, 굉장히 좀 대중적이고 많이 아시는 도마뱀이지만 저희 더브리더스에 들어온 거는 처음이니만큼 요 친구들 영상도 나중에 또 따로 한번 찍어서 업로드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간단하게 그냥 보여드리고, 굉장히 건강하고 빨빨거리고 잘 먹고 잘 사는 red eye armored skink 6마리 딱 들어왔습니다. 워낙에 또 이 친구들이 인기가 많다 보니까 요즘에는 또 red eye 매장에 red eye 있어요? 아, red eye tree frog이요? 아니요, red eye armored skink요. 뭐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시범적으로다가 일단 6마리만 소소하게 데리고 왔고, 뭐 분양이 잘 되면은 뭐 6마리가 60마리 되고, 60마리가 뭐 600마리 되고, 600마리가 뭐 6000마리가 되고 뭐 그럴 수도 있죠. 예, 그 다음에 이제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포장이 됐는데 약간 비치네요. 이 친구는 뭘까? 실루엣은 일단 굉장히 귀엽습니다. 뱀은 아니고 도마뱀 같은데, 짜잔!
A little boy, he picked it up and
많은 분들이 찾으셨던 blue tongue skink baby 사이즈. 암본이라는 local이고요. Blue tongue 중에서는 가장 좀 저렴한 편이고 대중적인 편이고 해가지고 암본 local 귀여운 baby들로 데려왔습니다. 보시 꼬리 또 이제 도마뱀이라고 hissing도 하고 하는데 뭐 전혀 위협적이지가 않은 귀여운 암본 blue tongue skink입니다. 대표적으로 이제 인도네시아랑 호주 크게는 이 두 가지 local로 있고, 그 안에서도 뭐 암본, 이리안자야, 또 메라우케, 할마헤라, 뭐 기타 등등 굉장히 많은데, 그 local마다 다양한 개성과 다양한 사이즈와 다양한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여러분들 blue tongue 처음 키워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요 암본, 요 귀엽고 착한 요 암본 blue tongue으로 한번 입문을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7마리인가 6마리, 하나, 둘, 셋, 넷, 다 6마리네요. 6마리의 개성 넘치는 baby들이 들어왔습니다.
자, 여러분, 그 다음에 우리 샵의 더브리더스의 새로운 마스코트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정말 엄청난 녀석이 왔습니다. 요즘 제가 토키를 시작으로다가 이 파충류랑 어느 정도 이 교감되는 거를 느끼면서 사람과 교감이 되는 그런 파충류의 어떤 끝판왕이랄까? 바로 이 친구입니다. 우와, 예쁘죠? 굉장히 순하고 색깔이며 뭐며 뭐 빠지는 게 없습니다. 이 굵기 보세요. 제 손목보다도 굵은 꼬리를 가진 레드테구 준성체입니다. 정말 엄청나게 이쁜 친구고 정말 마음에 드는 친구입니다. 자, 이거 먹어. 그래, 그래, 그래. 잘 먹는다. 그래, 그래. 그렇지. 잘한다, 잘한다. 아, 너무 이뻐요, 진짜. 이거 턱살 봐, 이거. 알았어, 알았어. 먹을 때 안 건들게. 먹을 때는 건들면 안 되죠. 맛있어? 와, 저 공룡이 따로 없어요, 진짜로. 감사합니다. 퇴근하겠습니다. 수박대장입니다. Thank you.